안녕하세요, 서글입니다. 오늘 영상은 경이 이 주 넘게 사용하면서 느낀 점과 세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천검을 먹어서 경이를 천검으로 덮었습니다. 천검과 경이를 비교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경이를 먹기 전엔 제가 이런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경이 룬을 안 끼고 실험한 영상인데요. 실전 상황에서 얼마만큼 평타를 치는가, 그에 따른 쿨감과 딜 증가 기대값은 얼마인가. 그래서 나온 결론은 레이드 팔 분 사십 초 동안 평타 삼 회를 쳤고 이로 인해 경이의 쿨감이 의미가 많이 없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이 이전, 이후 모두 겪어본 결과 현재 경이는 빠른 스킬을 주지 않는 이상 모든 스킬을 굴리면서 쿨감을 얻긴 힘듭니다. 모든 스킬을 치고 평타를 치거나 혹은 일스평을 하면서 일스의 비중을 낮추고 다른 스킬의 가동률을 늘리는 게 경이의 주된 목적입니다. 또 일스는 궁극기 게이지가 삼 퍼센트씩 세 번이고 이스는 사 퍼센트, 삼스는 칠 퍼센트, 사스는 사 퍼센트, 오스는 십삼 퍼센트를 채워줍니다. 일스 자체가 모션이 길기 때문에 일스 비중이 줄고 다른 스킬 비중이 늘면 궁극기가 빨리 찹니다. 오월 팔일 올린 이 영상은 경이를 끼고 직접 실전 딜과 효율을 알아보는 영상이었는데요. 빠른 스킬을 안 준 상태에서 최대한 스킬을 굴리면서 평타와 일스 평캔을 비교하는 영상이었습니다. 프레임 압축 차원에서는 일스 평캔이 맞았지만 실전에서는 급하게 쿨을 땡겨야 하면 일스 평캔, 그렇지 않다면 스킬이 없을 때 평타가 맞았습니다. 이후 개인적으로도 고민을 많이 하다가 강타, 연타가 하변산이라는 소식을 듣고 빠른 스킬을 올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만든 게 이 영상이고 글라스 기브넨을 쳤을 때 빠른 스킬을 올려도 딜 손실이 크지 않고 util적인 부분이 개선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천검을 먹은 당일에 찍은 경이로 도는 마지막 글라스 기브넨 솔플입니다. 스킬 위력 삼천오백, 빠른 스킬 삼천육백 빌드입니다. 십 분이 지나면 전멸기가 나오는데 패치 이후에 막혀서 캔슬이 안되는 걸 이용해 샌드백으로 쳤습니다. 십 분 동안 삼백칠십구 줄을 깎았습니다. 빠른 스킬 경이어서 좋은 점은 궁과 삼 번이 빨리 돌아 체력 세이브가 쉽다는 점입니다. 그 이후 비교를 위해 천검으로 바꾼 후 스킬 위력 삼천사백, 강타 연타 천구백으로 맞춰줬습니다. 경이와의 차이는 경이 천검뿐이고 이외 모든 스펙은 똑같습니다. 공증은 비열, 바위거인, 전술가, 결핍, 안정, 총합 칠십이로 계산하겠습니다. 여기에 쉴드 이십 퍼센트 공증까지 더하면 천검의 실 효율은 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최종적으로 사백사십오 줄을 깎았으며 경이의 삼백칠십구 줄보다 약 십칠 퍼센트 더 많은 데미지를 넣었습니다.
오월 오일 경이를 먹고 천검을 먹는 오월 이십일까지 경이로 많은 실험을 했었고 그 결과 나온 게 빠른 스킬과 스킬 위력 조합이었습니다. 이 빌드로 개인 기록도 여럿 경신하고 레이드 어려움 나온 날도 빠른 스킬 경이로 돌았습니다. 빠른 스킬이 약팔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스킬 위력이 피증과 하변산, 강타 연타가 하변산임을 고려했을 때 현란함을 제외하고 줄 수 있는 스탯은 경이와 빠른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빠른 스킬을 올려서 쿨감을 극대화시키는 방식입니다. 결과적으로 천검으로 넘어오긴 했지만 경이와 빠른 스킬 위력 조합도 괜찮은 조합이라고 느꼈습니다. 천검으로 넘어오고 느낀 점은 일단 무게추를 달고 게임하는 느낌입니다. 근데 그 무게추가 겁나 무거워서 몹들이 맞고 죽긴 해요. 빙결술사가 언제가 제일 약하냐고 하면 조우하고 서리가 없을 때 제일 약합니다. 흩날리는 서리에는 피증과 방어력 증가가 동시에 있기 때문에 처음 서리 이 스택을 쌓을 때까지 몸으로 버텨야 합니다. 또 흩날리는 서리는 십 초 지속이기 때문에 지속에 비해 쿨이 긴 천검은 실드 패시브 가동률도 그만큼 줄어듭니다. 반면 빠른 스킬 경이는 실드 및 패시브 가동률이 좋아 딜 외적인 요소에서는 쾌적함을 많이 느낍니다. 빠른 스킬 경이의 경우 여신의 가호, 천검의 경우에는 현란함, 지혜로움과 조합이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경이를 먹고 처음 비교한 빠른 스킬 천백에서 삼천백까지는 딜 감소가 적었고 util이 늘었다. 이후 경이에서 다시 천검으로 바꿔보니 util의 부재가 체감되지만 그만큼 딜량이 늘었다. 또 엠블렘까지 고려하면 이렇게 정리됩니다. 천검 현란함은 딜 극대화, 천검 지혜로움은 중간, 경이와 여신의 가호는 궁회전, util 극대화. 아무튼 약 보름간의 경이 체험을 끝내고 정리하니까 마음이 시원섭섭하네요. 세팅을 몇 번이나 바꿨는데. 이제 다음주에 빙결 패치만 잘 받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현재 빙결 버그와 개선 요구사항 등으로 영상을 만들 예정입니다. 힘든 시기지만 잘 버티시고 재밌게 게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서글이었습니다.